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실기 대비 강의 13파트 22년 출제문제 해설입니다. 공공직업정보의 특성 4가지를 적는 문제입니다. 민간직업정보와 공공직업정보는 서로 대답이 상대적이고 대칭적이죠. 그래서 한 가지만 기억을 해두고 상대적으로 기억하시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시간의 측면, 즉 정보 제공의 지속적 측면, 그리고 직업을 어떻게 분류하고 구분할 건지, 그리고 조사 대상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가져가는지, 다른 정보의 관계는 어떤지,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공공직업정보니까 지속적이고 객관적 기준, 그리고 포괄적 정보, 그리고 다른 정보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관련성이 높으며 무료로 제공된다. 이렇게 네 가지를 적어주시면 돼요. 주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정보를 재조사하고 제공합니다. 객관적 기준에 의해서 직업을 분류하고요. 분류된 정보에 따라서 정보를 제공합니다. 조사 직업 대상의 범위가 특정 분야에 국한하지 않고요. 전체 산업과 업종에 걸쳐서 포괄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료로 제공된다. 이렇게 네 가지 적으시면 됩니다. 의사교류분석 상담의 제한점 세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인지적 상담이므로 인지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는 부적합해요. 자, 두 번째는 추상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실제 적용이 쉽지 않고요. 세 번째는 주요 개념들의 타당성 검증 및 과학적 입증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인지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 부적합하고요. 두 번째, 실제 적용이 쉽지 않고요. 세 번째, 과학적 입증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직업 상담사가 갖춰야 될 자질 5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이거 그냥 하나씩 하나씩 외우다 보면 굉장히 기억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거꾸로 우리가 배우는 과목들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우리 직업 상담학 배우죠. 그러니까 당연히 상담 지식 필요하고요. 직업 심리학 배우죠. 그러니까 심리학적 지식 필요합니다. 그리고 직업 정보 분석 능력 당연히 필요하죠. 요거는 직업 상담사가 많이 갖춰야 될 부분이고요. 나머지 세 개는요, 일반적인 상담사가 다 갖춰야 될 자질에 해당돼요. 첫 번째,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요. 상담자 자신의 능력의 한계, 단점 등에 대한 충분한 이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두 번째, 내담자를 존경하고 수용하고 존경하는 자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객관적 통찰력, 내담자가 처한 상황, 문제들을 객관적으로 보는 능력, 이렇게 중요합니다. 다시 정리하면요. 상담 지식, 심리학적 지식, 그리고 직업정보 분석 능력이요. 그 다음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내담자를 수용하고 존경하는 자세, 그리고 객관적 통찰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신분석학에서 역전이의 의미와 해결책을 쓰는 문제입니다. 기존에는 전이에 대해서 물어봤고요. 이번에는 역전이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역전이의 의미요. 의미란 상담자가 상담자한테 엄청난 영향을 줬던 어떤 사람, 즉 자신의 중요한 어떤 타인에게 느꼈던 어떠어떠한 감정을 바로 내담자한테 옮기는 겁니다. 그 감정을 내담자한테 투사하는 거예요. 전이는 거꾸로 내담자가 중요한 사람한테 받았던 어떤 감정을 상담자한테 투사하는 거, 이게 바로 전이죠. 자, 해결 방법은요. 자, 상담자가 해서는 안 될 전이를 하고 있죠. 해결 방법은 첫 번째, 자기가 스스로 분석해 보든가, 두 번째, 교육을 통해서 해결하든가, 세 번째, 지도 감독을 받든가, 네 번째, 그래도 그래도 안 되면 다른 상담자한테 인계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자기 분석 방법이요. 자기 탐색 또는 자기 점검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근원을 확인하는 거예요. 교육 분석은 교육을 통해서 해결하는 겁니다. 교육 분석을 통해 자기 분석 결과 및 경험 내용을 지속적으로 축적하는 거고요. 지도 감독은 지도 감독자, 즉 슈퍼바이저의 지도 감독을 받거나 감독자의 눈을 통해서 역전이를 알아차리고 도움을 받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역전이가 계속될 경우 다른 상담자한테 인계합니다. 설명까지는 필요 없고요. 자기가 스스로 분석해보거나 교육을 받거나 지도 감독을 받거나 다른 상담자한테 인계하는 것, 요 네 가지 중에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형태주의 상담의 목표 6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기존에는 3가지를 쓰는 문제였어요. 형태주의 상담, 즉 게슈탈트 상담은요, 기본적으로 실존주의 상담과 굉장히 공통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바로 자각이고요. 이 자각을 통해서 자신의 부정적인 부분까지 통합과 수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게 자각 그리고 통합과 수용이 가장 먼저 도달해야 되는 단계고요. 요게 되면 아주 자연스럽게 실존적인 삶, 그리고 자립, 책임지는 삶, 그리고 변화와 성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요. 바로 형태주의 상담은요. 이 모든 상담사가 직접 뭔가 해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형태주의 상담의 목표예요. 절대로 형태주의 상담은 직접 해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요 6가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바로 형태주의 상담의 목표입니다. 자, 첫 번째 자각이요. 자각. 상담자는 내담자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즉 자각하도록 돕습니다. 끝에는 다 돕는 거예요. 돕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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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줍니다. 자, 첫 번째 자각. 상담자는 내담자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자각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자, 두 번째 통합과 수용이요. 상담자는 자신의 부정적인 부분을 먼저 인정, 즉 자각하게 하고요. 이를 통합해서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마찬가지로 도와주는 겁니다. 통합하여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 번째 실존적 삶이요. 첫 번째 자각과 통합과 수용의 단계가 끝났으면요. 자연스럽게 내담자는요, 이제 실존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고요. 실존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상황에 열려있는 자세를 갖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상담자는 내담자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요. 내담자가 스스로 책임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변화와 성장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렇게 6가지요. 1번 자각, 2번 통합과 수용, 3번 실존적 삶, 4번 자립, 5번 책임, 6번 변화와 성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서술형 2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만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답은 아는데 실제 출제 사례와 연결 짓지 못해서 틀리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캠 지기 꾸벅이 박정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